우유를 만들러 가자. 이번엔 타곤 잘 사야 돼. 오케이.
내가 길을 알아.
가자 얼리. 가자 얼리스타. 랄랄라 랄랄라 랄
따라와.
랄랄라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달려간다.
달려간다. 달려간다. 알리. 응? 뭐 왔나? 인베 오나? 야구르찌롱.
너도 곧 그렇게 될 거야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우리 멤버가 훨씬 좋아.
나 지금 열받았어.
First Blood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음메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음메.
내가 길을 알아.
아주 조졌죠 여러분들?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난 젖자면 우유가 나오는 소지. 잉.
달려간다.
부럽소? 응. 부럽소? 응.
따라와.
부럽지. 저 노스펠임 bottom 살이죠. Bottom 살이죠.
나 지금 열받았어.
아, 큐플래시 완전 지리게 들어갔죠 여러분들. 블리츠 신발, 블리츠 신발 로밍 갔어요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는 봇에 왔네요. 좋습니다.
내가 길을 알아.
아, 다 잘 맞히네. 와우, 아멜 잘하는데. 아멜 누구죠 이분?
따라와.
잉, 가자 가자 가자. 알리야. 신선한 우유를 만들러 가자고. 우유 우유 우유잔치.
달려간다.
삼성은 연습생 엄청 많아요. 못 먹겠다.
나 지금 열받았어.
좋아, 좋아. 이거 먹어야지. 맛있다, 맛있다.
내가 길을 알아.
위에 와드 받고 와야겠다. 위험해. 상대 정글은 람머스. 언제든지 bottom에 올 수 있지. 조심조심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힐 배웠다. 이득 좋았어. 라인전 이제 무한 이득이다.
나 지금 열받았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! 어? 망했다. 살려주셈. 어!
달려간다.
살려주셈! 지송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득 보셨나요, 여러분들?
달려간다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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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셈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따라와.
제 설계, 옴? 지송은 개뿔. 지송은 개뿔. 이게 설계다, 이 자식들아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좋았어. 지렸죠? 알리? 이게 바로 소지. 우유 나오는 소. 알리란 말이야.
달려간다.
좋았어? 2A 플러스 소입니다. 안 죽어, 알리. 아, 내가 이 맛에 알리라 하지. 에. 이 맛에 알리래.
따라와.
가자, 가자. Bottom 터트렸다. 피들 2kill이면은 완전한 이득이야.
내가 길을 알아.
나 하나 먹을래. 이거 내가 먹을래. 좋았어. 마블링이 살아있지, 알리가.
나 지금 열받았어.
마블링이 그냥 질이죠. 저리 가셈.
따라와.
저리 가셈. 아, 아파요. 나는 힐이 있지. 뽕.
나 지금 열받았어.
점멸도 이제 돌아왔지.
내가 길을 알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망했다. 괜찮아, 괜찮아. 코르키 점멸 뺐어요. 코르키 노점멸. 다음 갱에 잡힐 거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다음 갱에 잡으면 됩니다. top도 어차피 닦고 못 닦고 죽었고 망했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망했어, 안 망했어. 야스오도 top이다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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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달려간다.
내가 사실 중국소였나? 안돼. 출생의 비밀이 밝혀지는 순간이야. 안돼, 안돼. 난 중국소가 아니야.
나 지금 열받았어.
나는 중국소가 아니야. 나는 중국소가 아니에요.
내가 길을 알아.
난 중국소가 아니야. 나는 한국소란 말이야.
달려간다.
난 한국소야. 한국소. 한우란 말이야.
따라와.
나는 한우야. 아, 코르키 잘한다. 조심해야겠다. 조심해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블리츠 이속이 빨라가지고 로밍이 지려요.
나 지금 열받았어.
조심해야 돼. 조심해.
달려간다.
빰빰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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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소. 어서 오시오.
따라와.
람머스 또 올 텐데. 문 배웠다. 이게 좀 안심이야. 로밍 가니까 안 돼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죽는다.
내가 길을 알아.
왜 이래 이거. 저리가 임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리가 임마.
나 지금 열받았어.
매우 블리츠가 불순하구만. 내코.
따라와.
랄랄라 랄랄라.
로밍 가마. 따나요, 솔킬? 야소는 물일 텐데. 나도 기동신.
내가 길을 알아.
나도 기동신 갈래요. top으로 한번 몰래 가보겠습니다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top을 달려보겠어요. 맘내 너를 나를 사랑한 와드 받고 사라져줄게.
달려간다.
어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다행이다.
나 지금 열받았어.
죽었네? 아니, 솔킬이라니.
날 막지 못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되나요?
따라와.
적을
좋아요. Good shot. 아주 좋았어요. 몸을 대주겠습니다, 피들씨.
내가 길을 알아. 달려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분노의 알리.
우리에게 손!
분노의 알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뭐죠 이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손은 멈출 수 없지.
내가 길을 알아.
밀어주겠소. 밀어주겠소. 지리고요. 한국산 산 소라는 걸 아셨나요 이제? 국산 소야. 국산 소인 걸 이제 여러분들 아셨죠?
나 지금 열받았어.
누가 중국산이래? A 플러스 품마크 달린 소인데. 품마크 달린 소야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삐리리삐삐. 제가 예전에 시즌 초창기 때 알리로 점수 많이 올렸거든요. 한동안 알리를 안 했는데 내가 알리를 잘하나 봐. 몰랐어 나도. 알리 하면은 다 이겨.
내가 길을 알아.
달려 임마. 이 새끼야 가지마. CS 먹어. 힐해줄게. 힐, 힐. 쌍buff 소입니다. 저는 빨리 로밍을 가야 돼요. 저리 가 임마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이 핑환 내 거야. 레드 버프 묻어라. 안녕? 수고.
따라와.
수고하셈. 로밍 가야지. 와드 박아야지.
내가 길을 알아.
여기 핑한가? 저요? 전 철구님이랑 한 적이 없어요.
달려간다.
내 너를 나를 사랑한 아리가 미드에 있네. 도망쳐. 보스로 빨리 도망쳐. 알리야 도망쳐라.
나 지금 열받았어.
빨리 도망쳐. 용 3분.
달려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어!
제압되었습니다.
들어와! 들어와! 들어오지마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이 자식이? 저리 가셈.
내가 길을 알아.
맞짱 떠 이 자식아. 저리 가 임마. 나 알리야. 장판파의 알리다. 들어와 이 자식. CS 먹고 집에 가야지. 아 치지마.
달려간다.
오케이. 한 대, 두 대, 한 대, CS 한 대, 두 대. 오케이, 놓치고요. 집에 갑시다. 어? 집에 가 빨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에 가란 말이야 멍청한 소리. 오케이, good shot. 아, good shot, good shot.
학살 중
따라와.
아주 좋아요. Good, good, good man. 저는 이제 야스오다. 오케이, good shot. 점멸이 돌아왔는데, 이 점멸이 돌아왔을 때 알리가 또 매우 아름다운 기술을 선사할 수 있죠.
나 지금 열받았어.
인베 때와 같은 멋진 아트적인 기술 보여드리겠습니다. 뽀미가 돌수예요.
따라와.
뽀미. 뽀미. 어울리지 않게 귀여운 아이디를 쓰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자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코르키 어딨니?
내가 길을 알아.
우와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슈퍼 알리! 알리스타!
더블 킬.
지렸죠 여러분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디서 우리 코르키, 아니 우리 케이틀린을 공격하려고 말이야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어디서 우리 케이틀린을, 우리 캐트를 감히.
달려간다.
땅굴벌레 주제에. 도망쳐.
내가 길을 알아.
도망쳐 친구. 도망쳐. 거긴 위험해. 너 같은 꼬마가 있을 곳이 아니란다. 어서 집에 가렴. 어린애는 집에 가야지. 나도 집에 가고 싶은데 코그모를 봐주니.
나 지금 열받았어.
제압되어
어!
더블 킬.
아, 살리려다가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코그모가 왜 여기서 무리를 하는 겁니까? 코그모씨, 진정하셈. 여기서 제가 가야 될 템은요, 야스오, 방템, 쿨감템, 공속을 늦추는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빙하의 장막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쿨감을 아주 사랑하기 때문에. 아! 오케이, 피들 역관광 지리고요.
학살 중입니다.
피들 역관광 지렸고요. 가자.
당했습니다.
나 지금 열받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분노의 알리 간다. 건방진 녀석아. 죽을 줄 알았는데 안 죽었네.
따라와.
블리츠 크랭키. 내꺼, 어? 내 거라니까 이 친구. 내가 4kill이네. 아, 4kill 안 좋은데.
달려간다.
4kill은 좋지 않아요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뺏기는 줄 알았네. 오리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렸고요.
내가 길을 알아.
1번을 사용함으로써 케이틀린의 생존력을 극대화시켜줍니다. 깔끔했죠? 이번에도 내가 킬 먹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.
나 지금 열받았어.
저리 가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렸고요. 대신 그랩 당하는 클라스.
내가 길을 알아.
탈진 클라스. 저리 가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을 뻔했어. 죽을 뻔했어. 잘했어. 죽을 뻔했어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좋아. 대장을 사고 싶지만 일단 돈이 안 되니까 포션 사고 얼짐을 갑니다. 어? 좋았어. 좋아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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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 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달려간다.
가자 가자. 응?
내가 길을 알아.
어? 어? 좋았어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지렸고요, 여러분들. 이것이 젤리스타입니다. 티모 스티커 너무 좋아. 수고했삼.
승리.
깔끔했죠?